오늘도 제가 어, 아이비에스 인천방송에서 이야기를 했는데요. 인천시에 대해서 어, 이 시월 십이일 날 국감이 있었습니다. 그 국감에서 여러 가지 얘기 나왔는데요. 우리 검단 신도시 내에 있는 이제 설계, 특별 설계 공모, 특별 설계 공모에 관련해서 어, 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. 그 공모 과정이 뭐 좋은 얘기죠. 어, 특별 설계 공모. 누가 더 설계를 독특하게 하고, 어, 그러니까 이용자의 편리하게 새로운 아이디어를 갖고, 어, 이렇게 제안을 했느냐. 이걸 보고, 어, 그 건설회사에다가, 어, 땅을 팔겠다. 근데 요즘에는 수도권에서요, 아파트를 짓고 싶어도, 어, 이렇게 땅이 없어요. 근데 보니까 평당 한 구백만 원 정도의 땅이 나온 거예요. 한 뭐 천, 음, 한, 어, 칠팔백 세대 정도, 어, 각 세 군데가 다 그 정도 됩니다. 그다음에 한 팔구백만 원 정도의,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그렇게 매력적이죠. 그래서 상당히 좀 돈을 벌 수 있는, 음, 그런 단지라고 해서 많은 건설회사들이 여기에 이제 대시를 해서 공모를 하고 했는데, 지금 이제 A, 에이 이십구 블럭이 문제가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구 블럭이 어디냐, 제가 그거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음. 이제 여기가 이제 이쪽 아래쪽이, 이 아래쪽이 이제 완정 사거리 쪽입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나가는 도로가 이게 이제 마전지구로 가는 도로가 돼 있죠. 그 좌측에 있는 거죠. 좌측에. 어, 요 하얗게 된 부분, 잘린 부분, 왼쪽에, 왼쪽 좌측 아래쪽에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은 여기 현대 아파트가 있고 능내공원이 있고, 어, 상당히 입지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입지 괜찮죠. 뭐 여기 가까이에 있고 그, 그 주변에는 이제 저층으로 아마 지어지기 때문에 에, 상당히 뭐 커넬 컴플렉스도 있고 여기 쪽에 이렇게 돼 있는데 에이에이 이십팔 블럭하고 이십구 블럭하고 삼십이 블럭인데 여기는 이제 두 개 블럭만 나와 있죠. 그런데 이거를 공모를 해서 결과를 발표했는데 에이에이 이십구 블럭이 문제가 된 거죠. 여기 이제 몇 개 회사가 들어가 있는데 지금 이제 디엘건설하고 어, 금호건설이 서로 경쟁을 했습니다. 어, 그래서 사십오 점, 천 점 만점에 사십오 점 차이로 이제 금호건설이 고배를 마셨죠. 디엘건설이 됐어요. 내부, 어, 심사요원 네 명, 도시공사 요원, 이, 저 직원이죠. 그 다음에 외부 인사가 네 명 해서 이게 점수를 줘서 천 점 만점으로 해서 이제 선정을 했는데, 저는 그래요. 이게 제대로 능력을 가지고 또 설계 내용을 보고 말 그대로 특별 설계 공모입니다. 누가 설계를 더 진짜 좀 이렇게 특별하게 했느냐, excellent하게 했느냐, 이렇게 해서 그런 거를 가지고 평가해서 이게 됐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이 지역에도 자랑이 되죠. 거기 들어가는 사람도 아, 참 이렇게 의미 있는 그런 아파트를 얻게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런데 이게 지금 방해를 했다는 거죠. 업무 방해를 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이게. 근데 그 이유는 뭐냐면 심사를 하는데 말이죠. 우리 도시공사에서 근무했던, 작년 십일월 달까지 근무했던 그런 그 임원이 퇴직해서요. 그 디엘건설 부장으로 취업을 해가지고, 그러니까 거기서 취업을 했, 부장이 그 건설업체 부장으로 취업을 했으니까 그 임원이, 어, 그러니까 아무래도 도시공사에 아는 인맥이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? 후배들도 있고. 어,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이죠. 거기에 아마 가-, 그 공모의 수칙에는, 어, 이 건설업체가 말이죠. 사전에 이 그 도시공사하고 이런 사람들하고 이 그 좀 같이 접촉을 한다든가 연락을 한다든가 이러면 구십 점의 감점을 주게끔 돼 있습니다. 이제 금호건설은 이 전 도시공사 임원이 이 업체에 취업을 해서 이 담당을 했기 때문에 분명히 그 공사에 후배들하고 무슨 이 관계가 있을 것이다. 무슨 연락을 했을 것이다. 이런 이제 취지로 얘기를 하는 거죠. 무슨 확증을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일단 그래요. 그리고 이제 사실 그 공기업에서 고위 임원으로 있다 나온 경우에는 어, 취업을 제한받게 돼 있습니다. 그, 그 동종 업계에 들어가게 되면 취업을 제한받게 돼 있어요. 그래서 공직자 윤리법상의 그 취업 승인을 받도록 돼 있어요. 근데 이 수업, 취업 승인도 받지 않, 않았다는 거죠. 아마 취업 승인 요청을 했다면 아마 그 거기에 취업을 못할 것인데 이 사람이 그것도 안 하고 그냥 일방적으로 거기 취업을 해서 그 이, 이 사업을 담당하는 업체 대표로 어, 나왔기 때문에 아, 이건 불공정하다. 이런 문제가 제기된 거예요. 그러니까 거기다가 또 이게 나는 그것, 그것뿐만인 줄 알았더니 그 전에 구월, 구월에서도 말이죠. 또 업체를 선정하는데 우선 협정 대상자로 디엘건설이 또 공교롭게도 거기에 그 선정이 됐어요. 그러니까 자기가 그 직에 있을 때 디엘건설의 우선 협상 대상자가 되고 나와서도 그 디엘건설에 취업해서 지금 이게 특별 설계 공모에 관여를 했다. 그러니까 이 뭐 금호건설에서는 열이 받겠죠. 이게 이렇게 좀 떨어진 사람은 물론 뭐 이의 제기를 많이 하지만 이거는 좀 나름대로 좀 합리적인 그런 내용이 있는 것 같아요. 또 여기다 또 향응 문제도 있어요. 향응 문제. 남동구 구월 에이 삼 블록이죠. 장기 공공임대 및 소규모 공공임대주택 사업을 했는데 이 거기더라도 이게 디엘건설이 이게 수주를 했어요. 그런데 그 끝나고 나서 이게 선정이 되고 나서 이분들이 또 밥을 먹었는지 인당 오만 칠천 원의 향응을 제공받았는데 이거를 것도 이제 무마시켰어요. 원래는 이게 이런 게 있으면은 어, 취소를 해야 되는데 뭐 크게 뭐 연관성이 없다, 대가성이 없다 그래서 어 이게 근데 이번에 도시공사가 이제 그 크게 뭐 문제 없다 그래서 견책만 받고 감봉만 받았는데 이번에 여기 보면요, 도시공사가 이 같은 판단을 내린 거는 A업체 향응으로 이게 디엘건설의 향응이죠. 공공주택 건설사업 공모와 관련 대가성이 드러나지 않았다는 점이었는데 해당 사업을 총괄한 B씨가 그, 그 임원이죠. 이후 A업체, 디엘건설업체에 입사하면서 이에 대한 감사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졌다. 그러니까 이게 지금 도시공사의 임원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지금 이게 좀 문제가 있어요. 전에 선정 전에 담당자와 응모업체 임원 골프 회동 의혹도 있고 이렇게 서로 뭐 골프도 치고 말이죠. 예? 서로 대놓고 이렇게 이런 것 걸려가지고 지금 조사가 되는지 어떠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이런 검단 신도시의 특별 설계 공모 참 어, 새로운 아이디어로 이게 진행이 되고 얼마나 그 토지를 확보하기 위해서 아파트를 건설하기 위한 토지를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겠습니까? 참 좋은 거죠. 토지를 사놓고 내가 그냥 뭐 대충 짓겠다 이게 아니에요. 특별 공모를 통해서 설계 공모를 통해서 아주 독특하게 진짜 최선을 다해서 설계를 해서 이 안을 가지고 어, 했다면 참 좋은 거죠. 명품 아파트가 나오지 않겠어요? 지역의 자랑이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런데 이렇게 그 도시공사에 있는 직원이 이렇게 일탈을 해가지고 이제 뭐 인천 도시공사에선 개인의 일탈이라 그러는데 이런 것들을 그전에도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거 봤지 않습니까? 구월에서도 그 전후에서 향응을 받고 이, 이런 걸 일벌백계 하지 않고 아주 그냥 발본색원하지 않고 이거 그냥 적당히 처리하니까 이 사람들 아 그래도 되는구나 이래서 점점 점점 일이 커진 거 아닙니까? 이렇게 큰 일도 처, 저지르는 거 아닙니까? 어쨌든 금호건설이 이 문제를 제기하고 이 문제가 어 일단 국정감사에서 논의가 돼가지고 일단은 감사를 철저하게 했다. 박남춘 시장은 이야기를 했는데 소일쿠 외양간 고치기죠. 또 뭐 사안이 중대하게 되면은 검찰에도 경찰에 수사를 의뢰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다 뭐 이거 지금 그런 게 한두 번입니까? 지금 도시공사의 이런 문제점이 한두, 한두 번이었습니까? 왜 이런 거, 이런 그거를 왜 미리미리 어? 문제가 있을 때마다 일벌백계에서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해야 되는데 이 지경까지 왔는지요. 이게 지금 어, 이런 문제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